안녕하세요. 사랑스런 바다입니다. 오늘은 선인장을 심어 보려고요. 이게 안데르스, 안데르손. 조그마한 애가 몸값이 있어요. 식재 분을 지금 선택을 못해서 조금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흙은 기존의 흙으로 하렵니다. 보통 다육이 심은 흙으로. 두 아이를 심을 겁니다. 하나는 국수라고, 또 이름이 따로 있네요. 코, 코레지도레다고 국수하고 안데르손하고 두 아이를 심으려고요. 여기에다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큰 화분들만 있어가지고 화분 선택하기가 조금 그러더라고요. 여기 앞전에 다른 게 심어졌었는데 뽑고 이 아이를 심어보려고요. 먹는 국수가 아니라 선인장 국수입니다. 선인장은 원래 마사를, 마사, 이 영양분보다는 마사를 더 많이 넣거든요. 물 배수가 잘 되라고. 근데 그냥 일반 흙으로 지금 심어봅니다. 다육이 흙으로.
핀셋이 여러 개라 해도 내 손에 피, 인, 있는 핀셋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어, 핀셋들이 다 어디로 가버렸나? 어제 주문했는데, 어, 어제? 그제? 그제? 아, 그제 주문했나? 그제 주문했는데 오늘 오전에 빨리 왔더라고요. 또 선인장이 이제 에오님에 의해서 또 선인장 쪽이 또 식구를 불리네요. 저는 선인장을 가시 때문에 가시가 무서워서 별로였는데 또 꽃을 보면 또 이뻐요. 국수 코레지도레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다음 아이는 몸값들이 있어요. 또 선인장들이 싼 거는 엄청 싼데 비싼 아이들은 또 조그만 해도 몸값들이 있더라고요. 요즘은 취미생활 하기가 조금 버거워요. 주머니가 가벼워져요. 부업도 누가 부업도 되냐고 물어보는데, 아이고 부업은 무슨 부업. 옛날에는 이게 다육이가 형성이 됐을 때는 글쎄요, 제가 당근에다도 저도 내봤거든요. 당근에다도 내보고 그러면 이제 나갔어요. 나가면은 거기다 조금 보태서, 아무래도 당근에 이제 내놓은 것은 제가 식상하다 할지 키우다가 어느 정도 그러면 이제 다른 것으로 교체하고 싶을 때 이제 당근에 내놓거든요. 근데 팔리면 이제 거기다 돈을 그 팔린 돈 액수만큼만 사는 게 아니라 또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 돈을 더 해갖고 내가 더 사고 싶은 거, 또 액수가 큰 거에 덩어리가 더 큰 것을 사게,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고려가 안 돼요. 이게 내 돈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 아이도 좀 특이해서 이제 이게 판매하시는 업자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검은 가시가 또 비싸대요. 몸값을 한대요. 근데 이 아이도 가시가 검네요. 흰 가시는 봤는데 제가 검정 가시는 저도 못 봤거든요. 흐름이 이렇게 다육식물도 그렇고 선인장도 그렇고 아프리카 식물도 그렇고 흐름들이 있더라고요.
쫓아가다 가랭이 찢어지게 생겼어. 소림마사를 얹어볼게요. 이거는 아직 애기라 그래서, 그래서 두 가지 다 그래 그닥 가시가 뭐 무섭고 찔리고 그런 것은 안 하네요. 그냥 만질 이렇게 살고 살며시 잡고 만질만 하네요. 국수가 왜 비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먹는 국수도 가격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제품들도 다양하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쌀로 만든 국수가 나오는데 그게 면국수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포지도 더 안 하고 면하고 면, 면국수하고 틀려가지고. 요새 또 저는 이 쌀국수를 해놓고 육수물을 빼서 그 쌀국수를 잘 먹고 있어요. 아, 이쁘다. 마말라리아 안데르손. 혀를 잘 굴려야 돼요. 안 이쁘게 꼽아져. 이 꼬지가 이렇게 이거는 얇더라고요. 이게 제, 제가 이제 다시 써서 이제 제 다시 꼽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꼬지가 이름이 없으면 몰라요. 잘 까먹고. 이쁘지 않나요? 두 아이. 식물들 조명이라 그렇게 이쁘든 안 하게 나오네요. 자연광이 제일, 좋, 제일 좋긴 좋은데 이쁜 아이들인데. 어머, 어, 사고 났어. 등이 앞으로 내려앉은 거예요. <laughs> 혼자 하니까 좀 힘드네요. 어, 이렇게 검은 가시가 있어요. 검은 가시 보이시죠? 꼭 고슴도치 가시가 좀 촘촘촘촘하니 이렇게 생겼어요. 또 이 아이도 가시가 이렇게 있고 위에 이 부분이 예, 포자다가 나요. 이게 이렇게 형성이 조금 돼갖고 있어요. 선인장들이 이 앞 위에 이 뽀얀 털 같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세월이 묵은 거래요. 자, 오늘은 아이고 위험해서 저렇게 고정이 안 되네요. 아이고, 아, 어떻게 임시방편으로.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스런 바다였습니다. 이쁜 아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변에서 사셔서 이렇게 이쁘게 식재해서 봐보세요.